아, 여보세요?
상수야, 잘 들려?
아니 형 뭐예요? 왜 이렇게 목소리 깔끔해졌어요? 원래 맨날 말할 때마다 지직거리잖아요.
아가리하고.
예? 그냥 닉네임 뭐예요, 닉네임?
좀 길어. 너 닉네임이 뭔데?
숫자로 써줘요, 숫자로. 킴상수요, 형.
내가 걸게. 킴상수라고? 킴 수가 SU야?
상수요, 상수요. 아니 그냥 한글로, 한글로.
아, 한글로 치면 된다고 그냥?
김상수.
제가 걸까요, 형 그냥?
아, 이거? 야, 너 왜 수레 타고 있냐?
아, 형 수레가 1대장이잖아요.
<laughs> 야, 근데 너 이거 잘한다며 사람들이?
아니 저 못해요. 약간 사람들 아무도 안 할 때 꿀 빠는 느낌.
2대2대2 한번 돌려보자.
난이도는 어떻게 할까요?
난이도는 다 발라버리자 그냥.
오케이, 그러면 3 이상만 할까요?
아, 1, 2, 3 해. 3 이상 너무 잘해.
네, 형 이 맵 잘하죠?
나 이거 개 잘하지. 야, 근데 우리 이거 팀 브리핑 잘하자.
어허. 저 다 왔어요, 형.
오케이.
아니 너무 잘하는데 파랑팀? 밥만 먹고 이것만 했나봐.
아니, 이거 3일차 3일차라고. 사람들이.
2등 2등 2등!
아, 2등이야? 오케이. 야, 잠깐만. 아.
잠깐만요, 형. 하나 둘 셋! 야!
야! 야, 1, 2 주면 어떡해!
잡아줘봐요. 1등만.
뭐 1등만 잡아! <laughs> 3등인데 개놈 새끼야. 잘하냐, 사람들.
아,
아니, 52초 뭐냐?
형 레벨 몇이에요, 레벨?
나 지금 9. 너 몇인데?
저 14요, 형.
아, 너 왜 이렇게 고수야?
레벨 9가 뭐예요, 형?
아니, 나 열심히 했어.
형 2시간 한 거 아니에요?
아, 뭘 2시간에 많이 했어.
아니 이게 하나짜리 하니까 맵 이상한 거 나오네.
<laughs> 아, 괜찮아.
<laughs> 아니 요즘에 애들 나이가 너무 어려가지고 형 저거 봐봐요.
우리 1등 할 수 있잖아, 이런 데서.
너무 잘해.
<laughs> 아니, 그럼 나는 새끼야. 이 새끼 돌려가네, 바람이. 어?
아니요. 앞이 3이랑 2랑은 좀 다르죠.
아, 뭔 소리. 마음은 똑같아. 아, 팀보다 뭐야, 팀보다.
형 그 이제 아니 이거 모아봐요. 아니 내가 1등이잖아. 아 아니.
<laughs>
아, 나 진짜.
야, 자, 야, 우리 원투로 가면 돼, 원투로.
오.
어우씨.
나 1등 고정, 고정.
야, 너 1등 무조건 해야 돼. 지금 이거 빨간 팀 2, 4등이라.
모아줘요. 아, 1등 1등 1등.
오케이. 몸싸움 왜 이렇게 애매하냐? 야, 몸싸움이 드르륵이야, 드르륵.
근데 재밌어요 형 게임 은근.
강화 시스템 나오면 재밌을 것 같아.
그러면 형 한 60일만 기다리면 돼요.
왜 정규 시즌에 나온대?
그때까지만 형 버티면 돼요. 너무 힘들면 카트 원하고 있으면 돼요.
<laughs> 아, 그럼 되구나.
<laughs> 보세요.
아, 뭐야, 아, 이거 뭐야, 이거.
떨어진 거 아니죠?
아, 저거 왜 걸리냐, 저거? 야, 근데 니가 1등만 해도 이기거든? 이번 연도는 캐리 좀 받을게.
아 근데 형 이거 거품 일주일이라니까요?
<laughs>
사람들 잘해지면 형 우리 관짝 들어가야 돼. 즐길 수 있을 때 즐겨야 된다니까.
나 3등까지 올라옴.
예?
오, 뒤에 사람 아주 눈에 불을 켜고 따라오네.
잘한다, 저기도.
아, 안 되죠.
상수야, 니가 더 잘해.
예? 아, 저 1등.
야, 미안하다. 3등까지 났다.
아, 3등이면 잘한 거라니까요?
야, 1등이 더 잘한 거지. 아니, 내가 왜 이 새끼를 칭찬하고 있지? 야, 이번 연도 너 새해 복 좀 많이 받고 있는 거 아니야, 이 정도면?
가봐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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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봐요.
어어.
투더리? 역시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다고.
야! 이 새끼 나 죽이려고, <laughs> 새끼야. 인코스 존나 파니까 사고 나는 거 아니야.
예.
다시 말할게. 너랑 나랑 팀이야, 지금. 형을 잡으려고 하면 어떡해.
전 동네에서 쌓인 게 많아가지고.
잘 좀 하자, 상수야.
예.
상수야, 목소리 깔끔해졌지?
너무 좋은데요? 저는 지금 목이 나가가지고 오늘 러브인 로그인 하느라고 목이 나가버렸어요.
목 왜 나갔어? 대체 목이 왜 나가?
과몰입 하다 보면 목 나간다니까요.
니 공감도 못하는 게임 하는 거 뭘 과몰입해.
형처럼 3분할로 해놓고 하진 않아요.
아니, 그 썸네일이잖아, 이 개놈 새끼야.
하잖아요, 형은. 아,
가자, 가자, 상수야, 상수.
잠깐만, 형 1등 뭐야?
야, 상수야, 1, 2등 뭐야, 저기?
K 아니에요?
어? 골키퍼? 조현우 선수인가?
아니 잠깐만. 아니 아니야.
아, 나 뭐해! 아, 상수야, 뭐하냐고! 아, 씨발! 그걸 왜 쳐박고 있어?
<laughs> 아니 웃겼잖아요.
야, 저기 뭐야?
잡을
아, 야, 계좌 한 명 떨어져! 아웃! 아웃!
수 있어? 형 1등만.
아니, 이 새끼 1등 하면 당연히 이기지.
뭐야요?
계속 1등만이라고 했네.
아니 1등만.
아니, 상수야! 아니, 1등만 좀 너무 이기적인 멘트 아니냐?
아니 1등만. 아니 1등 해줘요.
아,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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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
저 3등 먹었잖아. 박민수. 아, 형 근데 이거 못 잡을 것 같은데 저거는?
야, 진짜 개 잘한다. 어,
형 그럼 제가 4등을 리타하는 방식으로 가볼까? 박민수 뭐야?
나 왜 1등이야? <laughs> 야, 저 사람 매수 리스트에 없는 사람이야.
아, 뒷돈 줬네.
아니, 야, 나 부스터 없어, 상수야.
괜찮아 괜찮아 형. 내가 막는 중, 막는 중. 뭐야 뭐야 뭐야. 한 명 간다, 한 명 간다, 한 명 간다.
어!
형.
막았어, 막았어.
아니요, 뭐 하루 종일 모아요? 아, 나 미치겠네. 형 뭐야?
오케이.
할 수 있어 형, 할 수 있어. 포기하지 마, 포기하지 마. 나와 나와 나와.
왜, 나와, 아니, 나올게, 나올게, 나올게.
나와 나와 나와.
아, 나올게, 나올게, 나올게. 나온다고!
아, 뭐야 이거. 직구해 직구해 직구해. 아, 뭐야.
너는 이 동굴 있는 맵은 존나 못한다.
그게 아니라 길을 만들어놨는데 길이 안 가진다니까요.
아니, <laughs> 에이스가 사기네.
에이스가 개충이 좋은데 탄력이 없어.
어.
한번 타보실래요?
내가 어떻게 타?
만루쯤은 사요 형.
나 루찌가 없어.
이거 게임 좀 합시다.
레이싱 패스에 있냐?
이게 있어요 형.
아, 루찌 살 수 있네? 기다려, 형 지르고 올게.
두 개만 형, 두 개만.
두 개만, 두 개만. 됐어, 됐어, 됐어.
그렇게 타면 돼요. 나이스 나이스.
야, 유사 pay to win. 나 시간 샀다.
아, 뭐야 여기 뭐야 형. 다 에이스인데 한 명 빼고?
뭐야, 소문 듣고 왔나봐.
어때요 형? 개충 좋죠?
아, 잠깐만, 좀 한번 꺾어보고. 어? 야, 뭐야, 왜 이렇게 좋아?
좋죠 좋죠.
야, 너무 좋은데?
딱 그 원드립에 부스 하나 보일걸요?
우와, 뭐야? 아니, 뭐야?
아, 여러분들 이게 술에 욕할 게 아닌데요? 갑자기 우리 초고수 된 듯?
어디? 형 봐봐.
가. 상수야 조절해! 아니요. 아, 이 새끼 동굴만 들어오면 자꾸 사고가 나네.
아, 형, 2, 3등 하면 돼. 2, 3등 하면 돼.
붕세. 야, 선인장 개 맞고 있는 듯.
오케이.
선인장 개, 야, 선인.
제가 뽑을게. 뽑아버릴게. <laughs> 아, 안 뽑히네. 형, 해봐. 잡을 수 있어요. 할 수 있다, 박민수.
할 수 있다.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. 붕세 새끼야.
박민수.
아, 가자 상수야.
제발 잡았어요. <laughs>
와, 나 들어왔어. 야, 2, 3등 우리 <laughs> 에이스 개사기. 아, 진짜 멀티 개사기야. 현질 할만했다. 야, 지금 한중일전이다. 한중일전.
아, 안 막히네. 올 수 있죠. 오, 나이스.
형 왔어. 가자. 뭐야? 어디 갔냐?
왜요?
아유, 뭐야. 아유, 씨발, 뭐야.
나만 이런 거 아니죠?
아, 나 인터넷 끊긴 줄 알았어. <laughs> 괜찮아.
아, 이거 핑 왜 이래?
아, 괜찮아. 야, 뭐야? 아니, 뭐야?
아, 형 어디 갔어?
아니, 씨발. 아니, 이거 뭘 보고 있, 뭐야 또?
야, 어디 갔어?
아니, 잠깐만. 내가 보고 있는 게 맞나, 이게? 아니, 상수야, 너 몇 등이야, 지금?
<laughs> 아, 2등, 2등, 2등!
아, 이거 가.
아, 1등, 1등, 1등!
너 1등해. 너 1등해. 형 2등 할게. 형 2등 할게.
뭐야?
아, 상수야!
아, 어디 가요?
아니.
아니, 이거 왜 이래, 이거? 뭐야, 방금?
아, 씨, 이겼다. 아니, 이게 뭐야?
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데? 핑이?
나는 순간 네가 사라졌어. 야, 그래도 한중일전에서 우리가 이겼다.
아니면요, 4대4 가볼래요? 4대4? 여기서 진짜 프로 선수들 만나요.
벌써 프로가 생겼어?
봐봐요, 맵 보여요?
설사 너무 좋고. 야, 저게 상현이 있다는데?
상현이 형 있다고요? 아니, 상현이 형도 겁나 잘하던데?
괜찮아, 우리가 더 잘해. 상수야, 가자.
에? 에?
우리 에이스잖아, 우리는. 야, 4대에서 왜 이렇게, 와, 야, 사람 미쳤다. 다 붙어가냐?
잘해, 여기. 약간 이제 이 구간부터는.
와,
오!
미쳤다. 어?
와! 아, 숨이 안 쉬어지는데? 에이스 구덱인데요, 너무?
야, 에이스 버리자, 그냥. <laughs> 와, 진짜 미친 존나 빡세다 진짜. 좆됐다. 아니 뭐야 이 새끼. 아니 꺼지라. 아, 저 개, 아 상수야. 아니 저 새끼 참교육 좀. 아이 자식, 아야 저 어이가 없네 진짜 씨.
어디야, 어디, 누구?
아이 상수야 또 뭐야 너. 비비기 어이가 없네 진짜.
형, 저 광산수를 탈게요.
야, 에이스 왜 타냐?
이게 차냐?
광산수리가 0tier지. 아 근데 왜 0tier냐고. <laughs>